고려대 학업능력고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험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육일인데 수능 뒤죠. 고려대에서는 학생부 반영이 육십 퍼센트, 그리고 학업능력고사를 사십 퍼센트 반영하는데요. 학생부 굉장히 높아 보이잖아요. 근데 알고 보면 학생부 기본 점수가 많이 있기 때문에 오 등급 학생의 경우에 삼 등급과의 차이는 사실은 구 퍼센트밖에 안 나죠. 학업능력고사가 구십일 퍼센트니까 대부분 학업능력고사로 결정나게 돼 있죠. 고려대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요구하는 대학이에요. 삼 등급 한 과목은 꼭 나와야 되죠. 만약에 수능에서 삼 등급 한 과목이 안 나와주면 아무리 학업능력고사 점수가 높아도 소용은 없게 되어 있습니다. 학업능력고사는 인문계열 지원자의 경우에 두 과목을 보게 되어 있는데 국어와 영어, 그리고 자연계열 역시 두 과목, 수학과 영어예요. 국어 스무 문제, 영어 스무 문제, 자연계열 같으면 수학이 스무 문제, 영어 스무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요. 국어 안에서는 문법 문제, 어휘 문제, 글 이해 문제, 그리고 문학 문제가 출제되게 되어 있습니다. 영어에서는 지문을 주고 주로 지문의 내용을 물어본 독해 문제가 출제되죠. 수학의 출제 범위는 수학 이, 그리고 미적분 일, 확률과 통해서 출제가 됩니다. 내가 이과에 지원했다 해서 미적분 이라든지 기하벡터가 출제되는 것은 아니에요. 문과 수학 기준에서 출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고려대는 다른 대학에 비해서 경쟁이 높지 않은 대학이기 때문에 여러분 잘 준비하면 고려대 합격이 가능할 겁니다. 화이팅!